안녕하십니까. 진동종합복지관 간호사 이미경입니다. 요즘은 병원뿐만 아니라 은행 등 여러 곳에서 혈압을 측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용하시는 분들은 혈압을 쉽게 측정할 수 있는데 어떻게 측정해야 잘 측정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올바른 혈압 측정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혈압을 측정할 때 주의사항은요. 첫 번째로는 측정 전에는 담배, 커피, 약, 운동 등을 하고 바로 측정하는 거는 조금 삼가하시고요. 두 번째로 측정할 때는 다리를 꼬거나 허리를 숙인다든가 이런 부분을 조금 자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만약에 혈압을 측정하실 때 아프시거나 통증이 오거나 이러시면은 즉시 멈춰야 되니까 요 왼쪽에 노란 버튼, 비상 종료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 즉시 혈압 측정되는 게 중지되니까 요 버튼을 누르시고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올바른 측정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에 앉으시고요. 테이블이랑 가까이 당기시면서 앉으셔갖고 허리를 반듯하게 90도로 유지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날이 따뜻하니까 외투를 없이 이렇게 바로 측정이 가능한데 겨울에는 두꺼운 외투를 입으시면 그거는 벗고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다리는 요 테이블 밑으로 넣어 주시고요. 팔은 이 커프 안에 넣는데 요 팔꿈치가 요렇게 톡 굽어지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까지 넣어서 팔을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요 측정하실 때 시야는 정면으로 보시고요. 왼팔은 자연스럽게 요 허벅지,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시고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혈압은 다 측정이 되는데요. 요 측정을 하실 때 움직이거나 말씀을 하시는 거는 삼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측정이 다 끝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요 커프가 열리니까 그때 팔을 빼시고 바른 자세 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측정이 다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팔을 빼시면 됩니다. 네, 혈압 측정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바른 자세로 말을 하지 않고 정면을 보면서 측정을 하면 됩니다. 참 쉽죠? 그러나 혹시 내가 좀 불편하다 해서 다시 측정하고 싶으면 5분쯤 쉬었다가 다시 재측정하면 됩니다. 자, 혈압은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 많이 변동을 하고 있으니까 자주 측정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올바른 측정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소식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